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유대 땅으로 가서 거기 함께 유하시며 세례를 베푸시더라. 요한도 살렘 가까운 에논에서 세례를 베푸니 거기 물이 많음이라. 그러므로 사람들이 와서 세례를 받더라. 요한이 아직 옥에 갇히지 아니하였더라. 이에 요한의 제자 중에서 한 유대인과 더불어 정결 예식에 대하여 변론이 되었더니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이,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네, 오늘 본문 말씀은 침례 요한이 예수님을 어, 증언하고 있습니다. 침례 요한의 제자들이 어, 요한에게 와서 질투하는 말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으로부터 침례를 받고 있습니다. 우리보다 더 많은 사람들에게 침례를 주고 있습니다. 라고 질투의 말을 합니다. 어, 이십육 절 말씀이죠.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건너편에 있던 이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는 이가 침례를 베풀 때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라고 했습니다. 침례 요한으로부터 와가지고 침례를 받는 사람보다 예수님께 침례받는 사람들이 더 많다라고 하면서 질투하면서 침례 요한에게 와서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 어, 우리 예수님께서 침례를 주는 이런 사역을 하셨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이런 침례 사역은 오늘날도 어, 계속되어지고 있죠. 우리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 보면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의 근거에서 오늘날의 교회들은 침례를 주고 있습니다. 침례를 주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침례 주라고 하셨기 때문에 교회들이 침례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역하실 때 침례 주셨고 또 제자들에게 또 침례 주는 사역을 하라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침례 요한의 침례와 예수님의 침례, 공통점이 있고 다른 점이 있습니다. 공통점은 물로 어, 침례를 준다라는 것이죠. 물에 완전히 들어갔다가 어, 나오는 어, 이러한 것이 공통점입니다. 또 차이점은 어, 아주 큽니다. 침례 요한의 침례는요, 율법의 정결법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율법에 보면은 부정한 물건이나 또 헌신을 또 하나님께 드릴 때, 어, 물로 씻습니다. 그래서, 어, 그 물건을 정결하게 하는 것이죠. 또 헌신하는 자로 하여금 씻음으로써 정결하게 하는 상태로 하나님 앞에 헌신하도록 이렇게 합니다. 침례 요한은 회개 침례입니다. 물에, 어, 들어가서 나옴으로써, 어, 육체를 씻고 또 마음을 씻는 것이죠. 어, 강조점이 내적 회개에 있습니다. 마음의 회개의 결단으로 물로, 어, 씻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바라보면서, 어, 죄를, 어, 지은 것을 인정하고 고백하고 또 죄의 삶에서 돌아설 것을, 어, 결단하면서 회개의 침례를, 어, 받는 것이 바로 침례 요한의, 어, 침례인 것이죠.
예수님의 침례는 다릅니다. 침례 요한은 예수님을 향해서 증언하기를 성령으로 침례를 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 보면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침례를 베푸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침례를 베푸는 이인 줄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니라. 침례 요한은 예수님을 증언하기를 물과 불로 성령을, 성령으로 침례를 베푸시는 이라고 이렇게 증언을 하였습니다. 어, 성령 침례를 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아, 구원 받습니다. 단지 회개 차원의 이런 거하고는 게임이 되지 않는 것이죠. 내가 죄를 고백하고 마음에 죄를 돌아서야겠다는 이런 회개의 결단, 이거하고는 차원이 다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성령 침례를 주시는 분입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시고요. 또 우리가 죄사함 받고 구원받는 이러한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어, 우리 예수님께서는요, 침례 요한으로부터 침례를 이렇게 받았습니다. 침례 요한이 놀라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침례 받으려고 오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침례 받는 것을 말립니다. 오히려 자기가 침례 요, 침례 요한이 오히려 예수님으로부터 침례를 받아야 된다라고 하죠. 마태복음 삼 장 십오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님께서 침례 요한에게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해서 침례를 받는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침례 요한으로부터 침례를 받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죄가 있어서 침례를 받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침례를 받을 때 물에 들어가는 것은 앞으로 우리 모든 사람들의 죄를 대신 지시고 내가 죽겠습니다 라는 의미로 우리 예수님이 물에 들어가신 것이죠.
그리고 어, 죽음에서 부활할 것을 어, 믿음으로 물에서 예, 나오신 것입니다. 앞으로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의 사역을 감당하고 또 순종할 것을 결단하는 이러한 차원에서 우리 예수님이 침례를 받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동참하는, 순종하는 그런 의미의 차원인 것이죠. 로마서 육 장 삼 절 사 절 말씀에 보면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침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제자들 왜 침례받습니까? 침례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예수님과 함께 죽습니다. 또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아날 것을 믿습니다. 라는 이런 차원에서 침례를 받는 것이죠. 예수님과 함께 죽고 부활한다는 신앙 고백의 차원에서 침례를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사역에 동참하며 또 믿음으로 반응할 것을 고백하는 차원에서 침례를 받는 것이죠. 예수님의 침례와 침례 요한의 침례는 많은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어떠한 침례가 더 강력합니까? 또 어떠한 침례가 소망이 있습니까? 예수님의 침례가 더 강력하죠. 또 소망이 있습니다. 능력이 있습니다. 어, 이러한 예수님의 침례를 침례 요한의 제자들은 이해를 하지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질투하는 마음으로 침례 요한에게 와서 예수님께 더 많은 사람들이 침례받으러 갑니다 라는 이런 질투의 소리를 하게 된 것이죠. 이때 침례 요한이 대답을 합니다. 삼십 절에 보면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라고 대답을 합니다. 침례 요한은 자신은 쇠하여야 되고 예수님은 흥해야 된다 라고 고백을 하였습니다. 당연한 것이죠. 침례 요한은 쇠퇴해야 됩니다. 반면에 예수님의 침례는 더욱더 흥해야 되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성령 침례를 받고 구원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죽음과 동참하여서 같이 물에 들어가서 죽고 또 예수님의 부활과 같이 살아난다는 의미로 물에서 나오죠. 이런 신앙 고백이 많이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침례 요한은 이러한 것을 바로 알았고요. 또 침례 요한은 예수님은 흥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였습니다. 예수님 앞에 겸손한 이런 자세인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도 이런 침례 요한과 같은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나는 쇠해야 되고 예수님은 흥해야 됩니다. 라는 이런 겸손한 신앙생활을 우리가 해야겠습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나의 모습은 감춰줘야 되고 예수님만 영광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구 절부터 십일 절에 보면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의 이름에 모든 사람들이 다 무릎을 꿇는 것입니다. 하늘에 있는 자, 땅에 있는 자, 땅 아래에 있는 자, 모든 자들이 예수님의 이름에 무릎을 꿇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이죠. 오직 예수님만 높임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팔 절에 보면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만이 천하의 으뜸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보다 높은 자가 없어야 됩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천하의 으뜸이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앞에 낮아져야 됩니다. 오직 예수님만 드러내는 이런 사역을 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교회에서 사역할 때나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오직 예수님만 드러내야 됩니다. 나의 영광이 드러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 칠 절 말씀에 보면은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우리의 신앙의 자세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공로를 내세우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영광받도록 낮추었습니다. 나는 심었습니다. 아볼로는 물을 주었습니다. 자라게 하시는 이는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렸죠. 이러한 겸손한 자세로 우리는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 보내야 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에 보면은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라고 했습니다. 바울의 자랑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었습니다. 세상의 지식 다 배설물과 같이 여기고 오직 예수님만 자랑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이와 같아야 되는 것입니다. 나의 자랑 다 배설물과 같이 내려놓아야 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영광 받으셔야 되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천하의 으뜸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 예수님께 구원이 있습니다. 죄 사함이 있습니다. 부활의 능력이 우리 예수님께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만이 진정한 하나님이시고 진정한 능력자이신 것이죠. 우리 예수님 앞에서 우리는 쇠해야 되고 오직 예수님만 높임을 받아야 됩니다. 예수님만이 흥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흥해봤자 우리가 사람을 구할 수가 있습니까? 다른 사람들을 죄사함 받게 하는데 우리가 뭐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흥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많은 사람들이 죄사함 받고 구원함을 받고 부활의 축복을 받고 영생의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 절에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라고 하였습니다. 우리 예수님만 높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앞에 겸손하고 우리 예수님만 흥해야 되는 이런 신앙생활을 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간은 너무나 교만하고 또 자기 자신을 음, 나타내려는 이런 마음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 침례 요한과 같이 예수님 앞에서 겸손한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는 쇠해야 되겠고 우리 예수님은 흥해야 된다는 신앙생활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수님이 흥해야 많은 사람들이 죄 사함 받고 또 구원함을 예, 받습니다. 영생의 축복을 받습니다. 부활의 축복을 받습니다. 예수님만 흥하게 되고 예수님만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